음, 엽기 떡볶이랑 맛이 진짜 똑같대요. 양갈비가 있어요. 뭔가 묘하게 손이 안 가서, 아니 불친절한 거는 그럴 수 있지만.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어제 밤 늦게까지 일했기 때문에 오늘은 느지막이 일어나서 좀 취미생활 좀 하다가 세 시부터 집안일을 시작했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청소만 했습니다. 하다가 이제 배고파서 시장에 밥을 사러 갔습니다. 아, 하루 종일 청소했더니 뭐 음식할 기운도 없어. 이거 카레를 사왔습니다. 육천 원이라고 해서 사왔고요. 동그랑땡이랑 뭐 전이랑 이런 걸 엄청 잡다하게 많이 파시더라고요. 이게 육천 원이잖아요. 그래서 아, 사천 원어치만 혹시 해가지고 만 원 채워주시면 안 돼요? 했는데 아, 사천 원어치는 안 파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딱 한 끼만 먹고 싶어서 어쩔 수 없죠 이랬는데 아, 그러면은 동그랑땡은 내가 해줄게 해가지고 동그랑땡만 사천 원어치 주셨어요. 그리고 저의 사랑 이 김, 이 김 진짜 맛있어요. 저는 이런 검은 콩을 보면은 항상 생각나는 사람이 있어요. 갑자기 코너 속의 코너, 효비의 사람을 찾습니다. 갑자기 분위기 티비는 사랑을 싣고. 제가 예전에 다녔던 학원이 있거든요. 엄마 아빠가 맞벌이였기 때문에 학교 끝나면 학원은 속셈학원 같은 데 있잖아요. 그때 라떼는 그런 속셈학원 같은 게 있었거든요. 학교 끝나면은 거기에 갔었는데 그럼 밥을 해줄 사람이 없잖아요. 그래서 거기 속셈학원 원장님이 그냥 학원에 있는 식당을 오픈해가지고 저같이 밥 못 먹는 애들 모아서 진짜 싼 가격에 밥을 먹게 해줬거든요. 그래서 거기 식당 이모님이, 이모님이 이렇게 밥을 차려줬었어. 근데 콩밥을 너무 자주 하시는 거야. 근데 초딩 애들은 콩밥을 안 먹잖아요. 저도 콩을 진짜 싫어했거든요. 그래서 콩밥이 나오면은 이렇게 콩을 뺐어요. 근데 맨날 그게 콩을 빼는 모습을 지켜보시다가 이모님이 또 그날에 콩을 해주신 거야. 이모님이 아니 이 콩은 다르다고, 이 콩 한번 먹어보라고, 콩을 잘라서 가운데가 노란색이면 맛있는 콩이야 이러시는 거예요. 아, 콩이 다 똑같은 콩이지 무슨 하고 한 입 먹어봤거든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노란색 콩이었는데 맛있는 거야. 왜 편견이었던 거지, 콩은 싫다는. 응? 맛있네? 그러니까 이모님이 거봐, 노란색 콩은 맛있다니까. 그래서 그때부터 저는 콩을 먹게 됐습니다. <laughs> 이모님 잘 지내시는지. 짠! 성심당 생귤롤을 구해왔습니다. 짠! 음, 서가 초모식초가 들어있는 애사비 소다입니다. 탄산음료예요. 아, 음, 촉촉해. 와, 귤.
와, 귤 너무 신선하다. 잡아서 먹고 싶어. 롤 자체도 너무 촉촉해요. 진짜 시트가 되게 촉촉해. 진짜 물 머금은 것처럼 촉촉해요. 근데 거기에다가 더 촉촉한 놈, 귤. 과즙 탁 터지면서 진짜 그냥 싱글탱글 탱글탱글 돼버림. 귤맛도 진짜 귤맛의 한계까지 다다른 맛. 귤맛이 극대화된 귤맛이야. 음. 와, 귤 너무 맛있다. 통조림 귤은 아닌 것 같은 게, 통조림 귤은 그 귤 껍질도 다 까져 있잖아요. 근데 얘는 엄청 귤 껍질이 얇아가지고 껍질이 벗겨져 있는 생귤인 줄 알았다? 근데 그건 아니에요. 근데 그 약간 껍질에, 귤 껍질에 붙어있는 흰색 부분 있잖아요. 그거를 다 제거했어. 어떻게 이렇게 다 제거할 수가 있지? 음, 통조림 귤이랑 진짜 생귤이랑 섞여 있는 것 같아요. 약간 이 주황색 부분이 생귤, 이 노란색 부분이 통조림 귤이려나? 이 노란색 부분이 귤잼, 귤잼입니다. 음, 진짜 너무 맛있다. 아, 아, 맛있다. 성심당은 진짜 빵도 빵인데 재료들이 너무 아낌없이 들어가고 특히나 맛있어. 아낌없이 들어간 것보다 저는 양보다는 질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아낌없이 들어간 것보다 조금 들어가더라도 질이 좋은 게 들어간 게 좋단 말이에요. 근데 성심당은 양과 질 둘 다 잡은 느낌이에요. 안에 귤이 들어가 있는데 귤이 진짜 퀄리티가 엄청 좋아. 근데 또 듬뿍 들어있어. 아, 어떻게 귤을 이렇게 껍질까지 다 제거했지? 막 수작업으로 이렇게 제거한 거 아니야? <laughs> 잘 먹었습니다. Good! 짜파게티. 근데 이제 마라를 곁들인. 음. 이 불고기 저번에 말씀드린 그 석쇠 불고기인데, 와, 이건 진짜 냉면이랑 먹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마라 짜파게티랑도 너무 맛있어요.
계란 진짜 잘 삶았지?
음. 잘 먹겠습니다.
아! 언니 무쌈 대 오이 둘 중 하나만 해야 된다면?
무쌈.
역시. 당신의 속은 소중하니까. 음, 고기 맛있지?
음.
이 고기가 진짜 냉면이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
너무 잘 어울려.
그치?
음.
딱 먹자마자 아 이건 냉면이다. 이건 냉면 고기다.
냉면 맛집 왜 가나요? 효비네 집 오세요.
음.
진짜 맛있어.
음.
음. 효비 냉면 최고.
아, 좀 매워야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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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음.
근데 빵은 숙성하니까 더 맛있는데 이 안에 들어있는 과일은 어제가 더 맛있었다.
음. 빨리 너의 채널에 해찬군의 컴백을 알려.
다음 주에 해찬도련님 입장하십니다. 이것도 웃겨. 내가 뭔데. 내가 뭔데.
테이스트입니다.
마치 여러분 마이클 잭슨의 스트리밍을 부탁드립니다. 내가 뭔데.
지금 비유 너무 좋았어, 효빈아. 너무 좋았다, 지금. 마이클 잭슨 너무 좋았다.
오아시스 내한한다는데 여러분 티켓 다 파-, 팔릴 수 있도록 제가 홍보합니다. 이, 이런 꼴 아니냐고. 가뜩이나 어차피 다 팔리는 거.
한 번이라도 더 듣고 응원하고.
해찬 도련님의 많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우리 도련님.
너무 맛있어. 봐봐, 너 하나 먹을 때 다 두 개 먹잖아.
나 아껴 먹었어.
아!
그리고 나 하나 반이었어.
아껴 먹었대 또. 아, 센 척 오죠.
나 하나 반이었어. 그렇기 때문에 두 개로 한 거야. 하나 반이었기 때문에 언니에게 두 개를 준 거야. 음. 음.
혈당 스파이크?
너무 힘듭니다.
아니, 효빈 진짜 다음 주부터 나 여덟 시 반까지 혼자 할게.
근데 이렇게 세네 시간씩 할 거면은 일주일에 삼 일만 하고 싶어.
응, 힘들어. 네 시간 하고서는 매일, 매일 나가는 거 힘들어.
이러다 보니까 배고파가지고 야식을 먹으려고 합니다. 봄의 소바바 치킨. 짠! 잘 먹겠습니다. 이거는 소니허이 순살, 얘는 양념 순살. 오, 맛있겠다. 치킨이니까 케찹스. 케요네즈에 버무리는 양배추 샐러드. 바른 생활을 위하여 밥 먹기 전에 양배추부터 먹어야 되는데 <laughs> 비록 마요네즈를 버무리긴 했지만 자꾸 눈이 가잖아. 음, 튀김옷 되게 얇다. 음, 어, 내 맘에 딴짠 딴짠. 음, 맛있어. 음, 진짜 허니 맛이다. 달달한 맛이 납니다. 되게 자극적이지가 않아요. 자극적이진 않은데 은은한 맛이 맛있습니다. 달달하다, 둘 다. 진짜 단짠단짠. 머리를 잘랐는데 앞머리를 좀 다듬어 달라고 했거든요. 근데 앞머리 숱이 많아졌어. 앞머리 숱을 늘리고 싶진 않았는데. 하지만 귀엽죠? 심심하진 않은데 자극적이지는 않아. 어, 나는 튀김옷이 얇아서 마음에 든다요. 튀김옷이 얇아서 조금 덜 느끼한 느낌? 이번에 넷플릭스에 나오는 다 이루어질진 있잖아요. 그게 평점이 생각보다 안 좋고 김은숙 작가님 드라마인 것 치고는 좀 재미없다는 평도 가끔씩 들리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재미없나 하고 봤는데 밤새서 봤어. 밤새 봤습니다. 너무 재밌습니다. 유치하긴 한데 전 유치한 거 싫어하거든요. 유치뽕짝을 싫어하는데 이거는 유치한데 재밌어. 진짜 능력이 대단한 것 같아요. 유치하게 쓰는데 안 유치하기. 전 너무 재밌게 봤답니다. 정말 재밌어. 그리고 마지막에 진짜 우. 마지막에 진짜 우열했다. 흠.
약간 그 중동 쪽 이런 미스테리한 신화 있잖아요. 그게 너무 재밌어요. 천일야화 같은 거. 근데 진짜 제가 자극적이지 않다 했잖아요. 근데 싱거운 건 아니야. 짭짤해요. 짭짤하고 간이 잘 배어있는데 막 완전 자극적인 맛은 아니고, 근데 또 먹다 보면은 되게 막 단짠단짠이 나오고, 음, 바삭해서 좋다. 튀김옷이 얇고 양념도 질펀하게 발라진 게 아니라 약간 꿔바로우처럼 되게 얇은 튀김에 양념도 되게 얇게 발라져 있어가지고 바삭한 느낌이 강해요. 음. 나는 무엇보다 공갈빵처럼 치킨, 공갈치킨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공갈이 없이 순살로 꽉 찬 게 좋다. 아, 아, 잘 먹었습니다. 아, 요새 밥을 자꾸 늦게 먹게 되는지 모르겠네. 지금 또 열 시 반 저녁을 먹으려고 그랬는데 야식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도 맛있게 먹어가지고 기분이 좋습니다. 맛없는 걸로 배 채우고 이러면은 기분 나쁘잖아요. 하지만 잘 먹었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효비입니다. 하효비, 효비로빔. 오늘은 제가 짠! 요새 에스엔에스에서 아실 분들은 다 아시는 엽땡식 떡볶이 분말 소스를 사봤습니다. 이게 일 단계랑 사 단계가 있더라고요. 이, 삼 단계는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 일 단계랑 사 단계밖에 없더라. 아무튼 일 단계를 일단 사봤어요. 사 단계는 <laughs> 지금 배송이 오는 중이고요. 일단 일 단계부터 먹어볼게요. 그 엽기 떡볶이랑 맛이 진짜 똑같대요. 제가 이거를 만들어보고 엽떡이 이거를 <laughs> 고소할 정도인지 아닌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엽떡 만들어 보았습니다. 정말 엽떡 맛과 똑같을까요? 하나 아쉬운 점은 이게 착한 맛이라는 거. 내가 만들어서 <laughs> 당면을 아주 많이 넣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와, 싱크로율. 음!
음. 야, 엽떡 맛이 난다. 와, 근데 생긴 것도 딱 엽떡이거든요? 근데 진짜 맛도 엽떡 맛이야. 음. 야, 맛있어. 제가 평소에 착한 맛으로 잘 안 먹어서 딱 와! 똑같다라고 하기는 어렵지만, 근데 와, 일단 그 엽떡 특유의 그 진짜 그 엽떡 특유의 맛은 나요. 아, 맛있다. 이게 일 단계라서 엽떡으로 따지면은 착한 맛이거든요? 그래서 맵지는 않은데 어, 맛있다. 음. 아. 아, 맛있다. 빨리 사 단계도 먹어보고 싶다. 음. 근데 이, 이 분말 소스가 만 삼천구백구십 원이었거든요? 근데 한 봉에 한 사 회 정도인데 이 엽떡 양만큼 나오려면은 한 이 회분을 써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엽떡 하나로 따지자면은 절반 써야 되니까 칠천 원인 거지. 그렇게 따지면은 살짝 이 가성비가 좀 떨어질 것 같긴 합니다. 왜냐면은 지금 떡이랑 어묵이랑 비엔나 소시지, 양배추, 파 이런 거는 다 따로 사야 되잖아요.
떡, 어묵, 양배추, 비엔나 소시지, 당면, 치즈 이런 거 어림잡아도 무조건 칠천 원 이상은 나올 것 같거든요. 물이랑 이런 거 다 빼도. 그래서 그런 거 생각하면은 살짝 가격이 내렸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또 대량으로 사면은 세 개에 이만 육천 원이더라고? 그럼 하나에 구천 원씩이잖아. 그러면은 good. 한 봉지에 구천 원이면은 오, 진짜 살만한 것 같아요. 하지만 지금은 만 사천 원이라는 점. 지금 인기가 많아서 지금 살짝 오른 건가? 아무튼 잘 먹었습니다. 한 줄 후기. 진짜 엽떡이랑 비슷하다. 두 줄 후기. 근데 살짝 가격이 내렸으면 좋겠다. 세 줄 후기. 대량으로 사면은 싸다. <laughs> 엽떡을 먹고 싶은데 이만큼 오잖아요. 그래서 부담스러워가지고 딱 일 인분만 만들어서 먹고 싶은데 하시는 분들, 간단하게 떡볶이 만들고 싶으신 분들, 또는 음식을 할 때 살짝의 마법의 가루가 필요하신 분들, 혹은 엽떡 먹고 싶은데 재료를 내 맘대로 하고 싶다, 국물을 진짜 와장창 넣고 싶다, 디아이와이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이거 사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 단계를 이렇게 먹어봤고요. 맵지는 않아요. 제 기준 일반 떡볶이 정도입니다. 엽떡 착한 맛이랑 진짜 비슷할 것 같아요. 고춧가루랑 후추 맛. 그리고 저는 이제 사 단계가 오면은 진짜 엽떡 오리지널 맛이랑 한 번 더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싸, 드디어 인사한다.
어, 너 잘했다.
응?
여기 일단 고기, 해물.
어떻게 알았어?
애호박전.
와, 음, 그 내가 갔던 결혼식
양갈비가 있어요. 음, 맛있다. 아, 나 이거 너무 진짜 맛있다.
어, 감자. 진짜 맛있다.
안 질겨. 와, 마라우.
아예, 아예 그냥.
왜 그렇게 해? 너무 맛있어. 나 뷔페에서 이렇게 맛있는 거 처음 봐. 와, 뷔페에서 이거 맛있는 거 처음 봐. 왜 이렇게 잘해?
다은아, 결혼 축하하고 행복하게 잘 살아. 축하해.
건강하고 늘 응원하고 널 사랑하고.
진짜? 언니가 일이라니까.
그치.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머리가 보면 볼수록 귀엽긴 한데 <laughs> 정말 마음에 드는데 앞머리 숱을 갑자기 많이 낸 것만 조금 마음에 안 들어. 앞머리가 이렇게 많아지다니. 제가 강릉 갔을 때 썼던 두건 있잖아요. 그거 소영 언니가 빌린 거였거든요. 근데 유튜브 편집을 하는데 나랑 너무 잘 어울리는 거야. 그래서 언니한테 언니 그거 어디서 샀었어? 물어봐가지고 저도 <laughs> 샀습니다. 근데 지금 머리 길이가 조금 달라지긴 했는데 이렇게 샀습니다. 어때요? 근데 또 이것만 살락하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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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배송비 때문에 또 여러 가지를 또 샀습니다. 이거를 보여드리려고 잠깐 카메라를 켜봤다죠, 켜봤다죠. 이런 거 주로 직구 사이트에서 사잖아요. 테무, 쉬인, 알리 이런 데서. 근데 소영 언니는 쉬인을 잘 쓰더라고. 저는 좀 테무나 알리를 잘 쓰거든요. 쉬인은 뭔가 묘하게 손이 안 가서 잘 안 썼는데 소영 언니가 내 생일 선물 사줄 때도 그렇고 쉬인을 좀 잘 쓰더라고. 이것도 쉬인을 샀다고 해가지고 저도 똑같이 딱 샀습니다. 근데 내가 이거를 샀는데 엊그젠가 수비가 집에 와서 이걸 본 거예요. 아, 이거 뭐야? 이래서 아, 이거 강릉 갔을 때 소영 언니 거 레이스 두 권을 빌려 썼었는데 너무 이쁘길래 나도 하나 샀어. 그냥 이러고 두 권을 보더니 이런 색깔 왜 샀냐? 이러는 거예요. 요, 이거 연두색 이쁘지 않아요? 아무튼 그리고 또 이것도 샀습니다. 근데 내가 원하는 추구미가 있어. 어떤 추구미냐면은 약간 좀 유럽 같은 데 가면은 여러분 뭔지 알 거야. 약간 좀 헤르미온느처럼 <laughs> 추구미. 추구미? 추구미는 뭐 누구나 각자 자유가 있으니까. 또 약간 흰색 목폴라 그리고 꼭 청셔츠여야 돼. 청셔츠에 부츠. 약간 저 이런 로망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에 또 그런 데서는 이런 머리띠를 주로 해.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 머리띠를 샀거든요. 나는 내 추구미에 따라서 어 이거 완전 유럽 감성이야 하고 샀거든요. 근데 수비가 또 이거 보더니 아, 너 저번에 그 소영이랑 강릉에서 와이투케이 그거 하더니 이것도 와이투케이 산 거야? 이러는 거예요. 아니거든? 이거 와이투케이 아니거든? 이거 그냥 졸라 예쁘거든? 졸라 세련됐거든? 완전 현대 엠지거든? 이거, 이거, 이거 예쁘지 않아? 이거랑 잘 어울리지 않아요? 제가 원래 파마 머리였잖아요. 파마 빈티지 펌 머리를 했다가 갑자기 단발이 하고 싶어가지고 <laughs> 그, 그 당시에 드라마를 보는데 거기 여주인공이 이런 짧은 다, 귀여운 단발머리였거든요. 그래서 너무 귀여운 거야. 그래서 어 나도 저 머리를 해야겠다. 갑자기 너무 하고 싶은 거야. 그래서 미용실을 예약했어요. 볼륨 매직을 네이버 예약으로 하고 미용실에 갔어요. 그날따라 엄청 불친절한 거야. 저는 근데 웬만하면은 아 진짜 불친절하다라고 생각을 안 하거든요. 왜냐면은 나도 누군가에게는 불친절한 <laughs> 사람일 수 있어. 연탄재 함부로 차지 마라. 너는 누구에게나 다정한 사람이었느냐? 라는 <laughs> 생각이 있기 때문에. 근데 어, 좀, 좀 기분이 나쁜 거야. 그래서 이게 맞나 싶긴 한데 여러분 한번 들어보세요. 제가 볼륨 매직을 예약해가지고 갔어. 머리 어떻게 하고 싶으세요? 물어봐가지고 제가 아 이런 식으로 하고 싶다 하고 사진을 보여드렸어요. 그 제가 원했던 스타일을. 근데 그분이 아 이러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조금 머리숱이 많아가지고 미용실을 가면은 아, 머리숱이 많으셔가지고 이렇게 하시면 붕 뜨시고 이렇게 안 나와요. 머리숱 많아가지고 저희 추가 금액 받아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이렇게 좀 불만을 듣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어, 혹시 안 되려나 싶은 거예요. 그래서 아, 아 그럼 이렇게 혹시 안 어려울까요? 그러니까 아 이거는 숱을 많이 쳐서 아 그럼 안 된다는 얘기인가 싶어가지고 아, 그러면은 이것보다 숱을 살짝만 덜 쳐주시면은 그러면 어떤 스타일로 나올까요? 그러니까 일자머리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좀 당황했어요. 어, 그러면 제가 머리 들어가기 전에 어떤 식으로 나올지 먼저 보고 시술 들어가고 싶은데 혹시 어떤 식으로 나올까요? 물어보려고 하는데 그분이 약간 이러고 있는 거야. 그래서 안 보여줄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제가 그러면 제가 검색을 해서 볼 테니까 어, 어떤 스타일로 검색을 해서 보면 될까요? 하니까 단발머리요. 에? 아니 불친절한 거는 그럴 수 있지만 프로페셔널하게 설명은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아, 고객님 이런 식으로 머리 나오실 거예요. 그렇게 하시겠어요? 이렇게 말은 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제가 어, 에, 에 하고 단발머리를 검색했어요. 근데 온갖 단발머리가 다 나오는 거야. 그래서 제가 아, 그냥 여자 단발머리 볼륨 매직 스타일 검색을 해서 이렇게 보는데 보통은 어, 고객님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될 거예요. 이렇게 말해주시는데 그냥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혹시 그러면은 이 정도로는 나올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네, 샴푸 하실게요. 샴푸를 하고 딱 앉았어. 앉았는데 시작을 안 하시고 그냥 이러고 있는 거야. 그래서 아, 머릿속으로 어떻게 하실지 구상 중이신가 생각을 했죠. 근데 시작을 너무 안 하는 거야. 그래서 어, 뭐지? 어색한데? 이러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분이 어떤 거 하실지 선택을 하셔야지 들어갈 수 있는데 이러는 거예요. 아까 이거 한다고 했어가지고 이렇게 들어가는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네, 굉장히 머쓱한 거예요. 그래서 그냥 입 다물고 있었어. <laughs> 스몰 토크 이런 거 없어. 한마디도 안 하고 그냥 한번 핸드폰을 보고 싶어가지고 이쪽 머리 자르시고 이쪽에 하려고 하시길래 핸드폰 이렇게 쓱 꺼내가지고 이렇게 쓱 봤어요. 또 그분이 머리 자르다 말고 그냥 또 이러고 가만히 있는 거야. 그래서 나는 아, 머리를 어떻게 자를지 구상 중인가? 똑바로 보셔야 되는데 이러는 거예요. 거울 똑바로 보셔야 돼요. 고개를 이렇게 하지 말고 고개를 이렇게 들고 있으라는 거예요. 머리 자른다고. 그렇게 하고 계시면은 머리 삐뚤게 나와요. 아, 네, 네. 이러고 핸드폰 집어넣었어. 그리고 진짜 머리 하는 한 두 시간 동안 그 일본의 와이프한테 삐져가지고 이십 년간 와이프랑 대화를 안 한 남편처럼 진짜 <laughs> 서로 두 시간 동안 아무 말도 안 하고 나 핸드폰도 안 하고 이렇게 멀뚱멀뚱. 머리를 또 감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감는데 제가 웬만하면 막 머리를 아프게 하거나 막 물 뜨겁게 하거나 이래도 다 참아요. 왜냐면은 아 이러면은 상대방이 어, 어 되게 민망해 하실까봐 웬만한 아픈 거 그냥 다 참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뭐 누웠는데 갑자기 진짜 무슨 끓는 용암물이 나온 거야. 진짜 나도 모르게 아 뜨거워. <laughs> 그때서야 처음으로 대화했어. 어, 죄송해요. 괜찮으세요? 제가 실수로. 그래서 하지만 뭐 어떡해. 뭐, 아, 개 뜨겁거든요? 할 거야 뭐야. 그냥 뭐, 아, 네, 괜찮아요. 그리고 다시 와가지고 막 스타일링을 하는데 드라이 하실 때 이렇게 앞으로 말려주시고 바짝 말리세요. 그리고 앞머리도 자를 때 여기서부터 자르지 말고 여기 가운데만 자르셔야 돼요. 얼굴 커 보이잖아요. 아, 뭔가 이렇게 공격하는 것 같지? <laughs> 끝나고 네, 끝나셨어요. 네, 결제 되셨어요. 두세 시간? 세 시간 동안 한마디도 안 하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며칠 뒤에 소영 언니를 만났는데 언니가 보더니 내가 이때까지 본 네 머리 중에서 제일 이쁘다. 너 평생 이러고 다녀라.
이러는 거예요. 그리고 또 며칠 뒤에 수비를 만났는데 원래 자매끼리는 칭찬을 안 하거든요. 꼴 보기 싫으니까. 근데 수비도 보더니 어 머리 잘랐어? 야 훨씬 낫다. 진작에 그러고 다니지 그랬냐? 이러는 거예요. 그래? <laughs> 이 친자매가 칭찬하면은 진짜 잘 된 거거든요. 머리가 그렇게 잘 됐다고? 고민이 됐어. 왜냐면 제가 그 전에 파마했던 곳은 미용사분이 정말 너무 친절하셨거든요. 너무 친절하긴 했는데 머리는 사실 마음에 들진 않았거든요. 왜냐면 파마가 하루 만에 막 이상하게 풀려가지고 친구들도 야 머리 왜 그래? 헐 막 이랬을 정도로 되게 이상했는데 근데 또 엄청 친절해. 저 머리가 다 풀렸 이렇게 됐어요 하니까 어머 속상하셨겠어요. 제가 다시 이쁘게 말아드릴게요 이러면서 되게 친절하셨거든요. 근데 이번에 간 곳은 정말 불친절하고 좀 기분이 나빴던 곳이었지만 친구들이 다들 머리가 너무 잘 됐다고 하니까 또 여기를 가야 되나 싶은 거예요. 그래서 좀 고민이야. 엄청 친절한데 머리는 조금 마음에는 들지 않는 미용실. 엄청 불친절한데 머리가 정말 돈의 여신 훈녀생장 내가 바로 이 구역의 킹카로 나오는 미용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근데 머리가 마음에 안 들었다면은 제대로 설명도 안 해주시고 지금 마음에도 안 들고 이거 어떡하실 거예요? 이거 복구해 주실 거예요? 이렇게 할 텐데 머리가 또 친구들이 막 야 정말 잘 나왔다 할 정도로 잘 나와버리니까 <laughs> 할 말이 없네. 쩍 난데없이 기싸움을 당해버린 썰이었습니다. 뿅. 제가 화나는 경우는 진짜 앵간치 개쓰레기 같은 행위를 봐야지 화가 나지 저는 화를 사실 잘 안, 안 내는 게 아니라 안 나요, 잘. 저도 웬만하면 화가 잘 안 나는 성격이지만 인간이기 때문에 화낼 때가 있답니다. 기차에서 할아버지랑 싸운 썰이 있습니다. <laughs> 그건 또 다음에 썰을 풀어드릴게요. 할아버지와 싸운 이야기. 그런 거에서는 화가 나.
하루가 끝나는 그 시간에 만나요.